네, 안녕하세요. 마린시티아이파크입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일이죠. 비상계엄령. 그래서 뭐 메이플 유튜버긴 하지만 이 오늘 아침에 막 일어나신 분들은 어 이게 무슨 일이야 하면서 이제 궁금해할 수도 있고 좀 이제 정리된 내용들도 필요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비상계엄령 공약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비상계엄령이 뭔지 나무위키에서 보면 어, 계엄은 전시사변, 전쟁시나 이제 이러한 진짜 국가의 비상사태가 발생했다고 판단될 경우 대통령과 같은 국가 원수 또는 행정부 수반이 군대를 민간행정 또는 사법에 투입하는 조치이다. 그러니까 너무나 위급해서 경찰들만으로는 이게 지금 이 사회가 유지가 안 되니까 군인들을 이제 경찰들처럼 투입을 시킬 수 있게 하는 조치인 거죠. 그래서 어, 도대체 어제는 너무 평화로운 나날들의 하루지 않았나? 왜 어저께가 이런 계엄이 터져야 될 만큼 그런 거였지? 라고 이제 보니까 어제 이제 선포한 거를 보면 대통령이 이제 긴급 브리핑으로 이야기를 한 건 지금 대한민국은 당장 무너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의 풍전등화에 처해 있다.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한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이야기를 했죠. 그 이런 예산안이랑 그 외 인사권들, 행정부의 뭐 장관들이나 이런 거를 뽑을 때마다 맨날 탄핵시키고 뭐 판사도 탄핵하려고 하고 뭐 검사도 탄핵하려고 하고 이게 어떻게 보면 사법기관들이나 다름이 없으니까 판사, 검사들이 이러한 행위들, 그 민주당이 하는 행위들은 이제 뭐 반종북, 반국가 세력이다라고 이제 규정을 하고 거기를 이제 잡아버리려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뭔가 아 진짜 북한이랑 내통한 민주당 사람들이 그런 것들이 뭐가 나와서 이렇게까지 했나 싶었는데 뭐 아무런 발표도 없는 거 보면 그냥 이제 한번 밀어붙여 보려고 했던 건지 그렇게 됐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이게 비상계엄을 이렇게 선포를 하면 국회에다가 이제 이야기를 하고 나서 국회에서 이제 비상계엄 해제 요구안이라는 거를 해버리면 이거는 이제 계엄이 바로 해제가 되게끔 승인을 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그러면은 제일 좋은 방법이 국회를 막아버리면 되죠. 국회의원들이 이거를 아예 비상계엄 해제 자체를 못하게 해버리면 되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국회를 폐쇄하려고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 어제 같은 경우는 팸코라는 곳인데 이런 식으로 군인들이 이제 국회를 이렇게 점거를 한 거죠. 총 들고 와가지고. 저 여자분은 총 근데 함부로 만졌다가 아, 저 발포되거나 하면은 진짜 어떻게 하려고. 참, 이제 이렇게 하고 있죠. <laughs> 진짜 댓글 반응들도 보면, 왜냐면 이 군인분들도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끌려왔는데 자기들도 이분들이 무슨 죄입니까? 어떻게 보면. 근데 옛날이랑 다른 게 옛날에 막 군인들이 되게 폭력적으로 하고 막 이런 게 있었지만 지금은 막 다들 군인들도 그냥 크게 막 적극적으로 협조를 하고 이러진 않았죠. 보면 상황이. 그리고 나서 이제 뭐 보시면 이렇게 뭐 탱크들 막 가는 거랑 그다음에 이렇게 막아서는 거. 그리고 이제 계엄사령부에서 이제 이렇게 했어요. 이제 계엄, 어, 계엄이 떨어지면 그럼 어떤 것들이 바뀌는 거냐 라고 보니까 일 번은 이제 국회와 지방의회 정당의 활동과 정치적 결사, 집회 시위 등 일체의 정치활동을 금한다. 보시면 음, 국회는 아까 말한 대로 이제 이런 계엄 해제를 하면 안 되니까 이런 것들 자체를 그냥 금지를 해버리는 거죠. 막아버리면. 그러니까 이게 좀 필살기인 게 뭐 어떻게 보면 국회에서 이 반대표 가결해서 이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있지만 애초에 계엄을 선포하면은 일단은 효력이 발생되면서 이거를 못하게 만들어 버리면 원래는 못해내는 게 맞지만 한국은 빠르죠. <laughs> 이제 선포하자마자 유튜브로 이제 다들 뭐 이재명 대표나 이준석이나 다른 사람들 다 이제 라이브 방송을 키는 겁니다, 유튜브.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담 넘는 거, 국회의원들이 이제 국회 담 넘는 거랑 이런 것들까지도 다 실시간 라이브로 이제 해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백구십 명 이제 반대 해가지고 이제 결국 대통령이 이거를 승인하면서 끝났죠. 그리고 이 번은 이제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하거나 전복을 기도하는 일치 행위를 금하고 가짜뉴스, 여론조작, 허위선동을 금한다. 이 번이 참 무서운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그냥 한 개인이 판단을 하게끔 되어버리는 거니까. 모든 언론과 출판은 계엄사의 통제를 받는다. 근데 전혀 통제를 안 받더라고요. 다, <laughs> 다 언론 살아있던데요. 제대로가 발동이 안 돼서 그런가. 이걸 다 좀 해놓은 다음에 발표를 해도 됐는데 발표를 한 다음에 이렇게 하니까 사회혼란을 조장하는 파업, 태업, 집회 행위를 금한다. 이게 아마 의사 파업 관련해가지고 좀 그게 진짜 문제가 크긴 한가 봐요. 그래서 이제 이것까지 하고 오 번에 전공의를 비롯하여 파업 중이거나 의료 현장을 이탈한 모든 의료인은 사십팔 시간 내에 본업에 복귀하여 충실히 근무하고 위반 시 계엄법에 의해 처단한다. 이거를 그런 것 같네요. 전공의 관련해가지고 의사 파업이 사태가 심각하긴 한가 봅니다. 제가 지금 제대로 아파보지 않아서 상황을 몰랐는데 해봐야 뭐 병원이나 가지. 그러니까 반국가 세력 등 전 체제 전복 세력을 제외한 선량한 일반 국민들은 일상생활의 불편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조치한다. 이상의 포고령 위반자에 대해서는 대한민국 계엄법 제구 조에 의하여 영장 없이 체포, 구금, 압수수색을 할 수 있으며 계엄법 제십사 조에 의하여 처단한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제 계엄사령관이 육군대장 박안수 분이 이제 됐었죠. 그러고 와서 이제 결국엔 이제 결과가 어 이제 막혔어요. 막혀가지고 결국 백구십 명 의회에서 이제 반대돼서 계엄 해제가 됐고, 이후가 이제 문제죠, 사실. 이제 뭐 탄핵한다고 난리 치고 있고 하니까. 근데 전 이번 사태를 보면서 아니 그 대통령이 참 힘도 없고 욕만 맨날 먹으니까 우리나라 대통령들은 과하게. 그런데도 계속 대통령에 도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것도 <laughs> 신기하고, 진짜 몇몇 분들 빼고는 다 감옥살이 하고 진짜 끝이 안 좋았는데도, 옛날이야 당연히 이제 무소불위의 권력이었고 하니까 대통령을 너무나 하고 싶어 했던 걸 이해를 되는데, 요즘에는 언론에서 뭐 말 한마디만 잘못해도 이제 안 되니까 그런 게 좀 아쉽죠. 전 개인적인 생각으론 약간 미국 같은 경우는 이번에 트럼프랑 이제 트럼프 쪽 이제 그쪽 사람들로 다 이제 의회도 채워지고 했잖아요. 할 거면 차라리 좀 한 번에 다 넘겨주는 것도 좋은 것도 같아요. 우리나라는 약간 대통령은 보수인데 국회는 이제 진보 쪽이다 보니까 이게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되잖아요. 다 반대만 하니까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시기니까 차라리 보수를 밀어줄 거면 보수를 다 밀어주고 진보 밀어줄 땐 진보 다 밀어줘가지고 뭐라도 좀 해보게끔 이렇게 좀 진행이 돼야 되는데, 이렇게 반반 해놓으니까 뭐 아무것도 서로 진행을 <laughs> 못하니까 너무 좀 안타까운 것도 같아요. 지금 가만히 있어가지고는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나라도 많이 힘들어지고 있어서. 무튼 이런 비상계엄 사태는 이렇게 <laughs> 말도 안 되게 허무하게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혹시 뭐 궁금하셨던 분들 보셔가지고 좀 도움도 되고 이제 좀 뭐 회사 가셔나서나 뭐 지금 다 이야기 드렸을 수도 있고, 제가 어제 새벽이라도 좀 빨리 이걸 올렸어야 했는데 올리고 잤어야 했는데 좀 빨리 뻗어버렸네요, 여러분들. 다음에도 또 혹시 이런 뭐 좀 우리나라에 여러 가지 사안들이 있으면 한 번씩 같이 이야기해보고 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올렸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좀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도움되셨으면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